중단원 마무리 프린트 문제 7, 8, 9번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 7번을 보죠. 중심이 3,2이고 직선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그림을 그려봅시다. 원이 있고요. 원의 중심이 3,2고요. 직선이 있는데 원에 접한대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 d가 반지름 r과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d값 먼저 구해봅시다. d는요, 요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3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의 루트 그리고 중심의 좌표를 x와 y에 대입하면 3 곱하기 3 마이너스 2 플러스 3의 절대값 씌운 게 되겠죠. 자, 분모는 루트 10이고요. 분자는 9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기 때문에 10이 됩니다. 유리화하면 루트 10이 되겠죠. 그런데 우리 d값과 r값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것이 r이 되겠죠. 그러면 원의 중심의 좌표가 3,2이고 반지름이 루트 10인 원의 방정식 구하면 되겠죠. 따라서 답은 x-3의 제곱 플러스 y-2의 제곱은 r의 제곱 10이 됩니다. 문제 8번 해설입니다. 원위의 점 2, 마이너스 4에서의 접선이 이 뒤에 있는 원과 접한다 라고 했을 때 실수 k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파악해야 될 것, 원 위의 점이라고 했어요. 원 위의 점. 그러면 우리는 공식을 적용할 수가 있게 되죠. 자, x제곱을 x 곱하기 x, y제곱을 y 곱하기 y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 좌표를 대입을 하면 쉽게 외울 수 있다고 했죠. 여기에 2 대입하고 여기에 마이너스 4 대입하면 2x 마이너스 4y는 20이다. 즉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0은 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게 되고, 요 직선이 바로 접선이며 주어진 원에 접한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원을 표준형으로 바꿔놓고 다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14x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k. 앞에 필요한 것은 7의 제곱 49고요. 뒤에 필요한 건 1이죠. 49와 1을 더해줍시다. 그 다음에 완전제곱 형태로 바꿔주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50-k. 그럼 이때 원의 중심의 좌표는 7,1이고요. 반지름 r은 루트 50-k가 돼요. 그런데 지금 앞에서 구했던 이 직선이 뒤에 이 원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d와 r 값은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d 값을 구하면 요 별표친 직선의 방정식 이용해서 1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제곱의 루트, 그 다음에 중심의 좌표 7,1을 x, y에 대입하면 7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0의 절대값 씌운 게 돼요. 분모는 루트 5고요. 분자는 마이너스 5의 절대값 씌운 것이니까 5가 되겠죠. 유리화하면 루트 5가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r과 같다고 했으니까 r은 루트 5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전에 구했던 r은 루트 50 마이너스 k다 라는 것을 이용을 하면 두 식이 같다라고 놓을 수가 있겠죠. 따라서 루트 5는 루트 50 마이너스 k와 같으니까 이 안에 게 같다. 그래서 5는 50 마이너스 k와 같으니까 k는 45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문제 9번을 보도록 할게요. 점에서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지금 원 밖의 점이죠. 그래서 똑같이 우리가 이 마이너스 2,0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을 만들도록 할게요. y-0, 즉 y죠. 기울기 m, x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정리를 하면 y는 mx 플러스 2가 돼요. 조금 더 예쁘게 정리하면 mx 마이너스 y 플러스 2m은 0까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문제에 주어진 이 원을 표준형으로 바꿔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y는 마이너스 4. 여기서 필요한 건 3의 제곱 9, 뒤에서 필요한 건 2의 제곱 4, 그리고 9랑 4는 없었으니까 더해주고 없어질 건 없어지고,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써지게 되겠죠. 따라서 원의 중심의 좌표는 3, 마이너스 2이고요. 반지름은 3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점에서 원에 그은 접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요. 이렇게 접선으로부터 중심까지의 거리 d와 원의 반지름 r이 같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따라서 우리는 중심과 아까 전에 구했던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d값을 구합시다.
m제곱 플러스 1에 루트 씌우고요. 3을 x에 그리고 마이너스 1을 y에 대입하면 3m 플러스 2 플러스 2m의 절대값 씌운 게 분자가 되겠죠. 계산하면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5m 플러스 2가 돼요. 그런데 이것이 무엇과 같냐면 반지름 r과 같다고 했어요. 그러면 요 식을 정리해주면 되겠죠. 자, 양변을 제곱하면 25m제곱 플러스 20m 플러스 4, 분모는 m제곱 플러스 1이 될 거고요. 우변은 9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분모를 양변에 곱해주면 25m제곱 플러스 20m 플러스 4는 9m제곱 플러스 9가 되고요. 이항에서 동량끼리 정리해주면 16m제곱 플러스 20m 마이너스 5는 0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두 접선의 기울기의 합을 구해야 되니까 사실 이 2차 방정식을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서 m값 두 개를 가진 다음에 그 두 개의 합을 구하면 답이 나와요. 하지만 조금 더 생각을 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이 방정식은 2차 방정식이죠. 우리 2차 방정식에서 이제 이런 꼴로 주어졌을 때 2차 방정식이 해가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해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이고요. 해의 곱은 a분의 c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을 문제에 적용을 해보면은요. 자, 우리는 두 기울기, 즉 이 방정식을 풀었을 때 나오는 두 개의 m값의 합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 위에 식을 쓰면 되겠어요. 따라서 기울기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약분하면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겠죠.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4분의 5입니다.